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찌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구세군을 창시한 음, 윌리엄 부스는 천구백사 년 에드워드 칠 세로부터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엄청난 일들을 할 수 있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윌리엄 부스는 이 일은 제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구원받을 영혼들만 바라보면 제 가슴에 불이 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불을 제 심령에 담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담으신 이 구령의 불길이 친히 하시는 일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불이 있어야 합니다. 자동차가 짐을 싣고 달려가려면 엔진에 불이 붙어야 되죠. 비행기가 승객들을 태우고 무거운 동체와 함께 날아오르려면 엔진에 강력한 불이 있어야 합니다. 더 많은 짐과 사람을 싣고 날아오르려면 엔진이 더 강화되어서 훨씬 크고 센 불이 있어야 합니다. 신앙생활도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심령에 불이 있어야 사명을 감당할 수 있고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신약교회 성도들이 모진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예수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며 심지어 순교의 자리까지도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비결은 그들 심령에 불이 있었기 때문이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각 사람 위에 임하셨습니다. 그때 그들의 기도가 달라졌고 그들의 마음이 달라졌고 그들의 삶이 달라졌고 그들의 보는 눈이 달라진 겁니다.
기도 시간에 꾸벅꾸벅 졸던 제자들은 성령의 불을 받은 후 담대하게 부르짖으며 능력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기는커녕 다락방의 문을 닫아 걸고 숨어있던 제자들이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하루아침에 변화되어 성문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에게 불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불이 붙었기 때문입니다. 그 불은 하나님이 주신 불입니다. 오늘도 세상을 이기고 사명을 따라 살고자 결단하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불을 주십니다. 그 심령에 성령의 불을 주십니다. 지혜로운 성도들은 이 불을 꺼뜨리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번제의 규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그것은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그것은 제사장들이 지켜야 할 규례죠. 아, 그러면 이 말씀은 나와 상관없는 말씀입니다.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은 모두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따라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됩니다. 구 절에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또다시 제단이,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그 불이 하나님께서 주신 불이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권세, 권위 있는 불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것이죠. 따라서 제단의 모든 제물은 여호와의 불, 하나님의 불로 태워져야 합니다. 우리도 주의 제단에 산 제물 아닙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불, 여호와의 불, 성령의 불로 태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요, 다른 불을 담아 하나님 앞에 분향했다가 불이 하나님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켜버린 일도 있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십삼 절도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했습니다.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아야 할 이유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불이 하나님께서 주신 불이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불로 태워야 그 제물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불이 꺼지지 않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죠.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불을 지키기 위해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불, 성령의 불을 주십니다. 언제요? 우리가 믿을 때, 그리고 기도할 때, 간절히 성령을 구할 때 성령의 불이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됩니다. 내 안에 성령의 불이 약해져서도 안 됩니다. 그를 위해서는 우리도 깨어 있어야겠죠. 우리 마음과 심령을 날마다 점검해야 합니다. 내 안에 혹시 예배를 향한 불이 꺼져 있진 않는지요? 기도를 향한 불, 기도의 불이 꺼져 있진 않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불이 꺼져 있진 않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왜 주의하고 점검해야 하냐면 불을 끄는 존재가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불을 끄는 자입니다. 어떻게든 우리 안에 불을 끄려고 합니다. 예배의 불을 꺼뜨리고, 기도의 불도 꺼뜨리고, 성령의 불도 꺼뜨리고, 냉랭하고 차갑게 무의식적으로 형식적으로 주 앞에 그렇게 나가 그냥 예배 가운데 앉아있다 돌아가게 만드는 게 사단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불을 꺼뜨려서는 안 됩니다. 항상 깨어서 어떻게든 기도의 불을 피워야 합니다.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도가 연결되고 이어져야 합니다. 기도를 쉬면 안 됩니다. 기도가 연결돼야 합니다. 믿음의 불, 섬김의 불, 헌신의 불, 사랑의 불, 예배의 불 끊임없이 피워야 합니다. 만약 내 안에 이 불이 약해졌다면 여러분의 신앙생활도 소홀해졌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약해졌는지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불이 타오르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내가 번제물로 드려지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로 태우시고 그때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나타나는 겁니다. 불이 꺼진 상태로 신앙생활 하지 맙시다. 여러분에게 꺼진 불은 무엇입니까? 약해져 간달간달하진 않습니까? 아니, 이미 꺼져 냉랭하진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겨울에 집안에 불을 꺼트리면 냉기가 돕니다. 아랫목이 차디찹니다. 그럼 얼른 가서 불을 피워야죠. 불을 피우지 않고 그냥, 그냥 추워도 그냥 지내자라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 불을 다시 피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불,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세요. 지금 여러분 그 자리에 무릎 꿇으세요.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세요. 성령의 불, 능력의 불, 여호와의 불, 하나님의 불이 내 안에 타오르도록 예배의 불, 기도의 불, 섬김의 불, 영혼 구원의 불, 영혼 사랑의 불, 이 불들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혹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불이 꺼져 냉랭하며 신앙생활에 즐거움도 없고 행복함도 없고 그저 형식적이고 억지로 억지로 신앙생활하고 억지로 예배하고 억지로 기도하고 억지로 봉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그런 심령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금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모든 심령들 가슴 속에 또 모든 가정 속에 성령의 불길 타오르게 하옵소서. 예배의 불, 기도의 불, 섬김의 불, 사랑의 불, 영혼 사랑하는 불, 아버지 불들이 타올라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시고 능력으로 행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시고 이 땅에 많은 영혼들을 주께 돌이키게 하는 구원의 도구, 복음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그 마음에 뜨겁게 하시고 주의 거룩한 능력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신의 곳곳마다 오늘 성령의 불길로 함께 하시사 우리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게 하시고 강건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몇 년이 됐든 몇십 년이 됐든 그 질병이 오늘 끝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로워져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의 문제, 아버지 어떤 문제가 됐든 우리 하나님께 아뢰고 낱낱이 주님께 고백하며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시고 은혜 베푸시사 우리 하나님 놀라운 영광 나타내어 주셔서 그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복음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나되 깊이 만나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산 증인들로 세워져 삶의 곳곳마다 우리 주님을 전하고 우리 주님의 생명, 우리 주님의 은혜를 전하시도록 함께 하시고 그들마다 심령에 성령의 놀라운 능력의 불, 사명의 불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미얀마 땅에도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건강과 지혜와 능력 주셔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이 복된 사명에 잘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선교사로 파송된 우리 박영훈 본민아 선교사님 가정에도 우리 하나님의 놀랍고 풍성한 은혜가 넘치도록 임하여 그들이 잘 준비되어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간구하고 기도할 때 주의 거룩한 영이 각 사람 위에 임하시고 그 마음 심령에 불을 내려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아래 기도할 때 놀라운 복이 또 은혜가 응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에게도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 새벽에 넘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